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요셉이 이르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지난주에 제가 아마도 47장 말씀 초입의 말씀을 드렸어요. 이 야곱의 그 친족들이, 야곱의 자손들이 70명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애굽으로 내려가서 이제 그들이 고센 땅을 구별하여 받았다고 그랬죠. 고센 땅을 구별하여 받고 거기에 있었는데 17년 동안 거기에 있었어요. 17년 동안 있는 동안에 아주 많은 인원이 불어났어요. 말하자면 70명 야곱의 가족들 70명과 또 종들이 같이 갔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인원으로 굉장히 많은 번성함이 있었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게 되었어요. 야곱은 왜 거기에서 떠나지 않았을까? 흉년 때문에 갔기 때문에 흉년이 벌써 흉년이 7년이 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 흉년을 7년이 지난 다음에 왔다면 다시 돌아갔다고 하면 됐을 텐데 왜 안 돌아갔을까? 여러분 왜 안 돌아갔다고 생각하시나요? 저희 막내 아들이 그 형광펜 성경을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의하면서. 자기가 이제 이 화요 모임은 그만둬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졌대요. 그리고 이제 다시 회개를 했는데 그건 이유는 뭐냐면 하라고 하신 거는 하나님이 명령이 있었는데 하지 말란 말이 없었는데 자기가 접으려고 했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이것을 해라 이렇게 명하셨는데 우리가 중간에 우리 생각으로 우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상황을 봐서 접으려고 그럴 때가 있어요. 저는 15년 전에 하나님께서 노숙인들한테 가서 그들을 섬기라고 말씀을 주신 이후에 지금 15년 동안 왜 사람들이 사모님 그 <laughs> 일을 계속하고 계세요? 이렇게 묻는 분이 계세요. 저는 하나님이 그만두란 말씀 안 하셔가지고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만두란 말씀이 있어야 그만두는 거잖아요. 근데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내려갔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올라가라는 명령이 없어요. 그냥 있었던 거죠. 거기서 17년 있는 동안 아주 많은 그 인구가 늘어났어요. 아마도 작은 국가 정도, 작은 씨족들이잖아요. 작은 국가 하나를 이룰 정도인데 그 사람들이 그 가나안 땅에 가서 그 많은 인원이 머물 만한 그런 땅이 없었을 것 같아요. 그 어떤 정황보다도 저는 하나님이 가라는 말씀이 없었다. 성경에 안 나와 있죠? 가라는 말씀이 없어서 거기 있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이 야곱은 인구가 막 늘어날 때 그 문제를 하나님한테 맡겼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전에 이제 IT에 갔을 때 보니까요, 고아원 앞에 이렇게 줄을 쭉 서 있어요. 고아원 앞에 그 엄마들이 아기를 안고 와서 쭉 줄을 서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를 고아원에서 받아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고아원에 들어가면 그래도 밥이라도 먹으니까. 그래서 고아들을, 그 엄마들이 아기를 데리고 와서 고아원에 애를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줄 서 있는 걸 봤어요. 그 고아원 원장은 그 쭉 줄 서면은 어떨까요? 부담이 될까요, 안 될까요? 부담이 되겠죠. 근데 그들을 받아들여 주지 않아요. 나 같으면 받아들여 줬을 것 같아. 예? 왜냐하면 이 야곱처럼 인원이 늘어나는 거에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섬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실 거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마가복음 6장과 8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제 말씀을 전하실 때 뭐 장정만 5,000명, 4,000명 그렇게 밀려왔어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 더 모이기 전에, 더 이들이 배고프기 전에 빨리 이들을 돌려보내야 합니다. 아니면 이들이 여기에서 줄여서 어려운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없는, 예? 아무것도 없는 제자들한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이렇게 뭐 계산도 못하고 판단도 못하는 분이어서 제자들한테 그냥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랬겠습니까? 그거는 예수님께서 이 많은 무리를 우리가 얼마든지 감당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감당할 수 있는 것이니까 걱정 말고, 예, 너희가 먹을 것을 주겠다 생각하라는 거예요. 주겠다 생각만 하면, 우리는 생각만 하면 돼요. 생각만 하면 되는데 사람들이 그거를 굉장히 겁을 내요. 저도 이제 처음에 그 노숙인들 무료급식 할 때 서울역의 지하도에서 새벽에 이제 나가면은 그 아직 정말 표현하면 새까맣습니다. 이 사람들이 몸도 새까맣지만 새까매. 정말 1000명이 아침에 지하도에 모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겁나는 거죠. 보면은 우리나라 속담에 10명 벌지 말고 한 명 입을 덜 나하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명이 먹는 게 그렇게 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배고픈 사람들이야. 배고픈 장정들. 예? 여러분들이 와서 봉사 한번 해보세요. 한 사람이 보통 3인분 이상은 누구나 먹어요. 많이 먹는 분은 6인분 먹어요. 전에 그 정몽준인가 왜 서울시장 나왔을 때 모르고 이제 노숙자 그 밥 퍼주는 데 갔는데 그 사람이 이렇게 산같이 펐어요, 밥을. 그랬더니 그게 막 그 매스컴에서 막 보도되면서 이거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어서 밥을 산같이 펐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맞아요. 몰라서 푼 게 아니고 노숙인들이 더 줘요, 더 줘요, 더 줘요 이래요. 산같이 퍼야 돼 진짜로. 어? 이만한 우리 먹는 접시 있잖아요. 그걸로 전체 퍼도 그 만족을 안 해요. 그렇게 먹는 사람들이 1000명이 몰려온다 생각해 보세요. 겁나요, 안 나요? 네. 그 먹는 것을 계속 매일 제공한다는 게 재벌은 마음이 없어서 못하고, 예? 다른 사람은 돈이 없어 못해요. 근데 누가 하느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사람이 할 수 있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야곱도 이렇게 인원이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무언가 할 수 있을 것이다. 제가 오늘 이렇게 우리가 봉고차를 타고 오는데 찬송을 들었어요. 예, 찬송을 들었는데 그 이제 10월 9일 2시 30분에 하나님 앞에 소천하신 오정옥 집사님이 그 이렇게 같이 부른 합창단에서 부른 그 찬양을 들으면서 오는데 제가 그분이 앞에서 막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봤어요.
이거 너무 좋았어요. 근데 그 찬양 속에서 아버지, 우리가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그 찬양 있죠? 네. 아버지 눈물이 머문 곳에 내 눈물도 머물게 하시고, 아버지 마음이 머문 곳에 내 마음도 머물게 하시고, 그 찬양이에요. 그래서 그거 오면서 계속 제가 앞에서는 오정옥 집사님이 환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늘과 땅으로 우리가 나누어져 있는 게 아니라 하늘과 땅이 같이 있는 그것을 이렇게 내가 생각하면서 그 찬양을 들었어요. 정말 내가 항상 하나님 마음이 거기에서 하나님도 아니고 아버지 마음을 내가 알아. 정말 그 찬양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아버지 마음이 지금 어떤 거인가? 아버지가 지금 어떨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 그거를 항상 생각하는 것이, 생각하고 그거에 맞게 우리가 움직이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어떤 땐 가끔 하나님을 울리기도 하겠다. 하나님이 너무 좋아서 울기도 하고, 하나님이 감동해서 울기도 하겠다. 그죠? 자, 오늘 이 야곱이 아들에게 마지막 죽기 전에 아들에게 약속을 받는 장면이에요. 유언하는 장면입니다. 어떤 유언을 했을까? 야곱은. 예? 야곱은 어떤 유언을 했을까? 제가 이걸 보면서 야곱은 어떤 유언을 했을까? 여기서 이제 아들 보고 오늘 옆구리 그 네 허벅지 아래에 놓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거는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환도뼈에 손을 넣고 손을 얹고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약속을 하는 거예요. 이건 뭐냐면 나뿐만 아니라 내 후손까지도 이 약속을 함께 하는 거다, 이런 뜻이에요. 환도뼈에다 손을 얹고 하는 것, 허벅지 아래에 손을 넣고 하는 것, 이것이 뭐냐면 나와 너의 약속일 뿐만 아니라 네 후손도 이 약속을 지키는 것이다. 이 약속을 합니다. 이 거창하게 야곱이 그 요셉에게 유언을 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유언을 이거를 했어요.
저희 내우의 언니가 굉장히 좀 약간 사치해요. 저하고 완전히 100% 다르죠. <laughs> 그래서 저는 일평생 동안 핀 하나를 안 꽂아봤어요. 반짝이는 핀 하나를 꽂은 거 못 봤죠? 네, 핀 하나를 안 꽂은 사람이에요. 근데 저희 그 언니는 좀 이렇게 뭐 반지, 귀걸이, 심지어는 내 결혼 예물까지 뺏었어요. 아, 뺏은 건 아니죠. 아, 이거 너무 좋다. 나 이거 너무 좋다. 나 한 번만 해봤으면 좋겠어. 막 이러니까 내가 줬어요. <laughs> 그런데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우리 친정아버님이 우리 그 셋째 언니 보고 딸, 그 딸이잖아요. 그걸 다 풀으래요. 그걸 다 풀으래. 그래서 뭐 귀걸이, 목걸이 다 풀렀어요. <laughs> 그랬더니 이 금이나 은으로 치장하지 말고 예수님으로 치장하고 살아라 그러셨어요. 네, 그랬는데 오늘 야곱은 어떤 유언을 하느냐? 어떤 유언을 하느냐 하면은 자기를 여기 애굽에다 장사하지 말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어디로 자기를 어디에 갖다 묻으라 그랬어요? 네, 가나안에 갖다 묻어달라. 이것이 유언이에요. 이건 뭐, 그냥 애굽에다 묻든지 뭐 가나안에다 묻든지 이 얘기가 아니에요. 야곱은 분명히 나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나는 일평생 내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하나님의 약속을 그대로 믿고 살았다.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았다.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았다. 그 약속의 말씀대로 나는 살았고 그렇게 묻히길 원한다예요. 자손들에게 그 야곱이 일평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살았고 약속의 말씀을 믿었고 약속의 말씀대로 가나안에 묻히겠다. 이것은 내 후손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라, 말씀대로 살아라, 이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야곱은 언젠가는 이 나의 후손들이 바로 가나안으로 들어갈 거라는 것을 완전히 믿는 믿음으로 이 말씀을 유언한 겁니다. 아니, 세계에서 장사를 제일 최고의 기술을 가진 나라가 어느 나라였어요?
그때 당시 애굽이에요. 애굽. 지금 거기 와 있어. 장례 지내는 데는 아주 최고의 기술을 가지고 있어. 지금 야곱이요, 유언을 나를 위해서 피라밋 하나 지어라. 그러면 지을까 안 지을까? 짓고 말고요. 예? 왕의 대접을 했잖아요. 예? 이 야곱을 왕의 대접을, 바로의 대접을 했어요. 바로 왕의 대접을 했고, 그리고 그 바로 왕이 이 야곱에게 축복 기도를 받았잖아요. 축도를 받았잖아요. 그랬는데 거기에서 나를 위해서 피라밋 하나 지어라. 어? 그리고 내 뼈가 내 살이 썩지 않도록 그렇게 나를 장례를 치러라. 수천 년이 지나도 내가 보존되도록 해다오 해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허망한 얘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때 당시 그게 영광이에요. 죽는 사람들의 영광이야. 그런데 그거를 원하지 않고 나를 가나안 땅에 묻으라. 할렐루야. 그렇게 유언했어요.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병에 걸리게 되면요, 좋은 나쁜 점도 많지만 좋은 점도 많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우리의 삶을 한번 뒤돌아볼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살아왔나 뒤돌아볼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 앞에 나를 점검하고, 내가 지금까지는 점수가 형편없이 <laughs> 이렇게 살아왔지만 이제부터는 내가 정말 약속의 말씀 위에서 살아가리라. 그렇게 준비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이죠. 제가 지난주에 그 동대문 선교회에 가서 그 집회를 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금요일날, 지난주 금요일날이죠. 금요일날 5시에 가서 6시 30분까지 집회를 했어요. 1시간 반을 집회를 하고 6시 30분서부터 10시까지 3시간 반을 기도해 줬어요. 기도하다가 중간에 제가 너무 너무 힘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기도하고 있는데 내 소리가 내 귀에 안 들리는 거예요. 그거는 뭐냐면은 내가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있다는 거잖아요. 내 소리가 들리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말해도. 그래서 나는 여기서 소리 지르면서 기도를 하는데 내 귀에는 내 소리가 안 들려와요. 얼마나 내가 체력이 떨어졌으면 그랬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회장님한테 얘기해갖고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오겠다고 그랬더니 이제 기도하는 걸 중단하고 내가 화장실에 갔어요. 가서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나는 저분들이 너무 불쌍합니다. 그 사람들이 왜 불쌍해요? 동대문에서 돈 많이 버는, 그죠? 사업하는 사람들인데 왜 불쌍해요? 근데 나는 너무 불쌍했어요. 그래서 저분들을 꼭 기도해주고 싶습니다. 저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끝까지 남아있는 한 분 한 분 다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그 상인들의 80%가 어떤 기도가 나오냐면 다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지금 죽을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기도가 계속 나와요. 한 명씩 했거든요. 그 사람들의 지금 마음에 가장 아프고 고통스러운 얘기가 나오는데 다 그 기도가 나와요. 70%가. 70, 80%가 하나님, 지금 이렇게 사업이 힘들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지금 죽을 것 같아요. 그런 기도가 계속 나오는 거예요. 암환우들을 기도하면 어떤 기도가 나올까요? 암환우들을 기도하면 이 기도가 나와요. 하나님, 내가 오늘까지 나만 위해서 살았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회를 주시면 하나님과 하나님이 힘들어하는 그러한 영혼들을 위해서 내가 한번 그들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그 기도가 거의 70, 80% 나와요. 오늘까지 내가 나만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저를 좀 고쳐주시면 제가 이제는 하나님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보겠습니다. 살겠습니다. 맞죠? 그 기도가 나와요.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께서 나만을 위해서 살던 생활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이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살 수 있는 그러한 전환점으로 나를 돌리시기 위해서 암이라는 것을 이용했을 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암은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이게 얼마나 여러분들이 고통스러운지, 제가 어제 이제 그 의료 검진을 하느라고 그 내시경을 했어요. 그래서 그 뭐 저는 이제 뭐 용종이 하나 있어서 하나를 제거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오늘은 많이 아프실 겁니다. 배가 아플 거고 또 이제 뭐 배를 따뜻하게 하고 이렇게 하라. 그러면서 이제 혈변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laughs> 제가 어제 와서 설교했죠. 어제도 여기 와서 설교했는데 제가 아파 보였어요? 안 아파 보였죠? 근데 배는 엄청 아팠어요. 제가 <laughs> 엄청 아팠는데, 그래서 여러분 앞에서 내가 그거 가지고, 여러분들은 그 항암 그거 약 먹는 거 있잖아요. 너무너무 그거 역겹잖아요. 그거 먹으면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하나님, 암환우들은 항암도 맞는데 이거 마실 수 있게 해주세요. 이러면서 먹었다니까요. 예? 그러면서 이제 제가 조금 여러분들을 이렇게 생각했고, 그거 아주 정말 요만큼 말도 안 되는 그런 그 적이지만은, 그래서 저는 뭐 어느 정도 아파가지고 정말 여러분만큼 아프지 않고서는 절대 아픈 표시를 낼 수가 없어요. 예? <laughs> 그래서 막 행복하게 막 신나게 막 이렇게 하고 갔지만 막 집에 가서는 막 <laughs> 쩔쩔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내 삶을 자손들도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멋있게 살고 갔다. 우리 또 우리들에게 이러한 교훈을 주셨다. 그리고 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지금 삶에서 전환점, 나만을 위해서 살던 거에서 이제 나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살았고 믿음으로 살았고, 할렐루야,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이다. 네.